네, 에스 구십육 콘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콘솔은 일전에 설명 동영상 이제 업로드 되어 있는 동영상 중에 티 사십팔과 굉장히 흡사한 콘솔인데요. 먼저 이 콘솔은 이제 티 사십팔과 다르게 이제 구십육 개의 개별 fader로 개별 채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이제 여기 일 번부터 십이 번, 일 번부터 십이 번이고요. 그리고 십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해서 총 스물네 개 여기 보이시는 페이지 일, 이, 삼, 사를 해서 곱하기 사를 해서 구십육 개의 개별 fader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네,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들어오고요. 이 페이지로 넘어가서 다음 걸 올리면은 이제 이십사 번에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넘어가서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다음 페이지 또 올리시면 네, 지금 오십 번대고요. 마지막에서 쭉 올려주면은 이 아랫줄에 다 들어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구십육 번까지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여기 클리어 버튼을 눌러서 한번 정리해 주고요. 네, 먼저 이제 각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건 이제 개별 fader고요. 여기 위에 있는 이제 플래시 버튼, 플래시 버튼으로 이제 원하는 조명 하나만 이렇게 눌러서 점멸시킬 수 있고요. 네, 여기 보이시는 것은 이거는 클리어 버튼입니다. 제가 만약에 일 페이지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번까지 켰는데 <clears throat> 지금 사 페이지를 컨트롤하고 있을 때 일일이 다시 일 페이지를 돌아와서 내려주기 불편하시다면은 그냥 클리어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들어오면 불이 꺼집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프리셋과 서브 마스터의 마스터고요. 여기는 이제 특수효과에 대한 어떤 컨트롤 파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특수효과의 어떤 세부 컨트롤 파트고요. 여기는 이제, 음, 그 씬을 저장하거나 아니면 특수효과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이제 컨트롤 패널과 이제 컨트롤 버튼들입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그랜드 마스터인데요. 네, 요거 이제 서브 마스터와 이제 씬, 네, 여기에 대한 마스터에 대한 이제 통괄 마스터입니다. 위에 있는 버튼은 블랙아웃 버튼으로 이걸 눌러두면 이렇게 짱 반짝이는데요. 이제 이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은 어떤 것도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연결을 해서 개별 이렇게 fader로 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의 씬으로 저장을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브, 여기 아래 보이시는 서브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패널에 서브라는 글자가 뜹니다. 그리고 이제 서브 마스터 쪽에서 저장하고자 원하는 이제 그 번호에 이제 맞는 숫자를 눌러주고요. 저는 십일 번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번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 뒤에 이 아래 보이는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제 없어지는데요. 저장이 완료됐다는 뜻이고요. 자, 조명을 다시 끈 다음에 여기 마스터 위에 보이시는 버튼을 누르면은 지금 저희가 어떤 모드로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한데요. 서브 모드로 이동한 뒤에 지금 불이 세 개가 들어와 있는데요. 일, 이 번 그리고 십삼 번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일 번과 십삼 번 저장을 해둔 건데요. 이번에 방금 저장된 게 잘 들어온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바르게 들어오고요. 네, 보시는 바와 한 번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모드를 바꿔주고요. 이번에는 일, 삼, 오, 칠, 구, 십일을 켜주겠습니다. 그런 뒤에 이렇게 아래 서브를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저장 원하는 위치 번호를 눌러준 뒤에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면은 패널이 깨끗해집니다. 다시 올렸던 버튼 fader들을 내려주고요. 모드를 변경한 뒤에 삼 번에도 이제 불이 들어왔습니다. 삼 번을 올려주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저장이 완료되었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삭제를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삭제를 하는 방법은 먼저 삭제하고자 원하는 이제 서브 마스터가 이제 여러 개가 있겠죠. 이제 서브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런 뒤에 제가 이제 일 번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서브 그리고 일 번을 눌러주고요. 그 뒤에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면 이 중국어로 글자가 나오는데요. 이 지우는 것이 맞냐는 이제 내용입니다. 여기서 엔터를 눌러주면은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삭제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서브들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 이 번 레코드 확인 삭제되었고요. 서브 삼 번 레코드 확인, 네, 역시 지워졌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특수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특수효과는 이제 체이스 기능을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네 개의 스토리지가 있는데 이 네 개의 스토리지를 통해서 이제 네 가지 이제 특수효과를 이제 개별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일 번 특수효과에 일 번에서 이십사 번까지 저장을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깜빡깜빡 넘어가는데요. 네, 체이스 기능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에프엑스 일 번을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은 이게 넘어가면서 이제 체이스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지금 이 체이스 fader를 올리는 정도에 따라서 넘어가는 속도가 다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체이스가 이제 기능이 이거 하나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더 추가적인 주-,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옆에서 이제 오토로 이제 기초에 설-, 초기에 설정되어 있지만 매뉴얼로 바꿔준 뒤 제가 체이스를, 체이스가 아니라 빌드를 변경하고 할 경우 비-, 빌드를 변경하고 오토로 바꿔주면은 보신 바와 같이 조명들이 쭈루루룩 들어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매뉴얼에서 이제 체이스, 이제 서클인데요. 이제 플리커로 바꿔주게 된 뒤 다시 바꿔주면은 네, 이렇게 이제 역행하는 끝에서 끝으로 시작되는 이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랜덤을 주고 오토로 돌려주면은 네, 순서 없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들어오신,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매뉴얼 모드로 바꾼 뒤에 자기가 이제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제가 버튼 눌러주는 것에 따라서 이제 들어오는 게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뒤로 하면은 다시 이제 빠져나가고요. 네, 네, 이 이제 에프엑스 이제 특수 효과를 이제 저장하는 방법과 사용하는 저장하는 방법과 이제 지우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이 특수 효과는 이제 먼저 키기를 원하는, 키기를 원하는 조명들을 프리셋 모드에서 올려주고요. 저는 십이 번까지 올려주겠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아래 보이는 에프엑스 버튼을 눌러준 뒤에 저장을 원하는 칸, 제가 사 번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사를 누른 뒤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면은 불이 들어오면서 저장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번 페이드를 올려주면은 콘솔에서도 확인 가능하고요. 이제 테스터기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서 제가 이제 체이스 속도를 조정해 줄 수도 있고요. 네, 이제 체이스가 아니라 이제 빌드로 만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러고 난 뒤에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체이스를 내려준, 내려주고요. 이제 지우기를 원하는 이제 특수 효과인 이제 에프엑스 사 번을 눌러준 뒤에 엔터를 눌러주시고요. 아, 예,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다시 삭제가 맞냐는 질문이 나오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삭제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에프엑스 일 번에 이제 저장되어 있던 것도 제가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에프엑스 일 번 레코드 엔터. 네, 삭제가 되었고요. 네, 서브 마스터 십삼 번에 저장된 것도 제가 마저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서브 십삼 레코드 엔터. 네, 전부 삭제가 되었고요. 지금 남아있는 이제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콘솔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